자, 오늘도 망고 2번 홀인데 말이죠. 아, 굉장히 이 태국은 말이죠.
네.
다 길어요.
<laughs> 길어요. 저는 괜찮은데.
정말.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지금 390야드거든요.
네. 네네.
390야드면은 저희 같은 이 속칭 짤순이, 네, <laughs> 이런 분들은 사실 2on 노리는 것보다는 3on을 하는 게 보기를 목표로 하는 게 가장 현명한 생각이죠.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니면은 3학년 일반.
네, 그렇죠.
네, 네, 네.
운 좋으면. 네. 자, 그래서 이런 긴 거리를 키도 작은 김은우, 예, 세골맨은 어떻게 치는가?
네. 네.
네. 또 키 큰 프로 김정만 세골 프로는 어떻게 치는가?
키도 큰. 네.
요걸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유념하셔서요. 필드 가셨을 때 꼭 한번 도용해서 한번 써먹어 보십시오. 예.
자, 그럼 세골을 외치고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골!
세골! 화이팅!
아자!
네, 저는 티박스에 와 있어요. 망고 2번 홀 티박스에서요. 지금 공략을 하려고 하는데 왼쪽에는 해저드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나무들로 즐비되어 있습니다. 쭉 뻗은 홀로서요. 물론 뭐 어디 이쪽 한쪽 면을 뭐 막아놓고 친다고 하면 왼쪽이 해저드기 때문에 왼쪽을 막아놓고 치는 게 맞는데요. 오른쪽을 겨냥해서 왼쪽으로 돌아가는 살짝 드로우 샷을 한번 공략을 해서 비거리 이점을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본인이 생각한 대로 마음대로 된다면 참 골프는 재미없을 거예요. <laughs> 네네네. 아, 드로우가 걸렸어요. 아, 엄청 장타인데요? 아,
예, 거진 뭐, 예, 다 간 것 같아요.
거의 다 갔어요, 다 갔어.
그쵸?
네. 잘했어요, 잘했어. <laughs> 우리 이 아마추어 분들이 말이죠. 이런 장타자 분들하고 칠 때, 같이 따라가면 무너집니다. 샷은 무조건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정말 부담스러워요.
좀 부담스러우시겠어.
이럴 적에는, 내 거리는 그냥 티샷을 100야드만 나간다.
네. 신경을 쓰지 마세요.
예, 신경 안 쓸 수가 없어요, 아마추어들은.
아, 그렇습니까?
네, 100야드만 <laughs> 나간다 생각하고, 아, 그런 남자의 자존심인데 질러봐야지.
네. 예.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일단 저는 무조건 페어웨이 벙커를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니쉬. 피니쉬.
Good shot.
아, 우측으로 밀렸어요.
Good shot이긴 한데 이게 지금 벙커, 페어웨이 벙커 방향으로 가긴 했는데 짧아서.
네, 어차피 뭐 3-1이기 때문에. <laughs> 네네.
<laughs> 네네. 아유, good shot입니다.
아자! 세골맨. 야! 아.
지금 이게 애매한 상황입니다. 왜 볼은 발보다 위에 있고 왼발은 내리막에 있고, 이게 경사면으로 봤을 땐 볼이 놓인 위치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도는 훅성 구질이 나올 거고, 몸 상태로 봤을 때는 또 왼발이 내리막이기 때문에 슬라이스성이 날 거.
네. 네. 슬라이스가 나. 네.
그러면 그 두 개를 합하면 똑바로 가겠다는 <laughs> 결론이 나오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어쨌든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이렇게 경사가 진 경우에 어떻게 쳐야 되느냐.
네.
예를 들어 여기서 정상적으로 치면은 맞고 들어버리게 되면은, 예, 볼이 탑핑성이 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탑핑성.
그래서 경사 지면을 따라서 밑으로 내려가주는 사실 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아주 좋아요.
예, 그래서 사실 어떤 뭐 뱀샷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네. 예.
낮게 꾸불꾸불하는 샷이 나오더라도 밑으로 깎는다는 느낌으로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Good shot.
네.
아니, on이 됐어요? On이 됐어요.
On 됐습니까?
네, <laughs> 됐어요.
네. <laughs> 네. 아, 역시 프로님 계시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 하니까 잘 치는 분들하고 라운드를 하다 보니까 나도 왠지 잘 쳐야 되겠다는 생각.
네. 네, 네.
그래서 좀 신중해지는 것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반대로 저는 좀 못 쳐도 괜찮다라는 <laughs> 생각이 좀 <laughs> 아닙니다.
그러다가 큰 코 다칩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요번에 드라이버가 너무 잘 맞았어요. 네, 그래서 되게 짧은 거리에 버디 사냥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 자, 그럼 우리가 또 세골 이 프로그램은, 네, 아마 프로가 좋은 것도 보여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제 볼 위치를 한번. 네.
네. 자, 화이팅!
네.
아이! 자, 가시죠. 야, 이게 지금 남은 거리가 말이죠.
예.
한 60야드? 예, 60야드.
백핀이라서 조금 더 조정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도 지금 말이죠.
한 70 정도.
사실 390야드 아니었습니까?
네네.
그럼 이걸 50야드로, 40야드 보면은, 야, 이게 몇 야드로 300야드가 넘게 날라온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한 320 정도? 2, 30 정도.
그렇죠.
예. 사실은 이게 관건입니다.
네.
이게 너무 잘 쳐놓은 티샷 때문에 세컨 샷에 이제 부담이 갈 수가 있어요.
네. 보통 아마추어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맞아요. 예.
이렇게 장타를 치고 여기서 얼마 안 되는데 이걸 두 번씩 잘라가는 분이 계셔요.
네.
<laughs> 네, 두 번씩 잘라가는 분.
<laughs> 맞아요.
어처구니 없는 거죠.
그 이유가 너무 정확하게 붙이려고 하니까.
네. 아,
근데 스코어는 여기서 이때 스코어는 퍼팅이 만들어낸다라고 이렇게 밀어주셔야 돼요. 너무 세컨 샷으로 내가 정확하게 붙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예, 예.
붙여서 뭐 concede를 받을 버디 이런 걸 생각하군요.
그러면 근육이 경직이 되면서 자기 컨디션에 대한 샷이 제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아, 자, 그럼 여기서는 이제 뭐 버디보다도 내가 파만 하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스코어를 저버리고 남은 거리에 대한 최선을 다하되, 예, 스코어는 퍼터가 만들어낸다.
저버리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 70야드 정도 되는 샷을.
예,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아마추어 분들은 이제 이 거리 이제 뭐 70야드 이러면 이게 샷이 조절 샷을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자, 본인의 루틴을 가지고 내가 어느 정도 스윙 크기를 만들어 내겠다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와우. 네. 역시, 전 믿었어요. 네. 믿었습니다. 아, 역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잘하는 거 보이시죠? 아, 정말 대단해요. 대단해. 현역을 왜 못 뛰는지. 아, 누가 스폰서 없나?
안 뛰는지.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각종 온이 됐으니까 버디를 향하여 출발하겠습니다.
예.
세골!
세골.
세골, 세골. 이렇게 긴 거리, 먼 거리에 퍼팅을 남겨놓았을 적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홀컵에 한 10배 정도 되는 원을 상상을 하고 그 안에 갖다 놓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은 홀컵이 아주 좀 크게 보이죠. 그래서 편안하게 퍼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터치.
아,
예.
저기 있잖아요. 제가 칠 때 슬라이스 lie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네.
<laughs> 지금 똑바로 왔는데 슬라이스가 아닌데요.
지금 세골님께서는 오른쪽을 원래, 아, 똑바로요.
아니, 저는 똑바로 보려고 그랬어요. 근데 슬라이스라고 그래서 또 제가 또 피곤하고 그래서 한번 믿어봤죠.
네네.
네.
아, 그 뭐 결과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네네.
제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무튼, 네. 그래서 동반자분들은 절대 플레이 할 적에 하수분들에게 어떤 코치 같은 거를 플레이가 끝난 뒤에 해 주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예, 옳은 말씀이세요.
네.
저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흡성 라이로 경사로 보여요, 지금.
오른쪽에서 왼쪽.
예, 많이는 있진 않지만 오르막이고요, 마찬가지로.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주 과감하네요.
아쉽습니다. 예, 너무 많이 봤어요.
네네.
Nice, nice putt. 자, 이렇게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상대 선수가 뒤에서 이렇게 먼저 홀 아웃을 했을 때 상당히 부담스러웠거든요.
아, 부담스럽습니까?
네. 그리고 플레이어들이 끝나고 먼저 걸어가, 다음 티샷을 위해서.
네.
그러면 야, 이것도 concede를 안 주고 이거 이러면 벌써 마음이 편찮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신중하게
신중하게.
갖다 댄다. 갖다 댄다.
아, 나이스 파.
네. 자, 아유, 네.
예.
세상에 없던 골프 수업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세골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네네.
아, 참, 키도 크고, 키도 작고, 아, 요런 상황 속에서 참, 잘 프로그램을 잘 이끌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잘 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무튼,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는 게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마추어와 프로가 하는 생각들, 마인드들, 사고들, 멘탈들. 자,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앞으로 많이 남았습니다. 끝까지 시청 놓치지 말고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말이죠.
네.
아마추어들한테는 기회의 파3홀이 돌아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프로들한테는 더 기회의 파3가 돌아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나 아마추어는 또 파3홀 만만히 받다가 안 좋은 스코어에 다음 홀까지도 영향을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자, 특히 말이죠. 이렇게 긴 홀의 파3는 정말 스코어 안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맞죠.
네.
근데 앞쪽으로 해저드가 있는데 비기너 분들이 가장 싫어하고 어려워하는 홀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네.
근데 아마추어 우리 고수신 우리 세골님께서는 아무 뭐 상관이 없죠.
아, 그래, 물 알기를 아시요. 네. 네, 돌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아마추어인 저도 이제 한 25, 6년 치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뭐가 제일 문제냐면 남들은 아이언을 잡는데 나는 우드를 잡는 게 그렇게 창피했어요.
네. 네. 아유, 일도 아닙니다.
아,
<laughs> 네.
야, 남 아이언 잡는데 너 뭘 그렇게 긴 클럽 잡냐? 이런 그 입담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그래, 내가 뭘 잡든 당신들보다는 내가 스코어가 좋을 것이다.
네. 네네.
이런 마음이, 자신감이 생기니까 그런 게 두려워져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 뭐 긴 클럽 잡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미안해 하지도 말고 창피해 하지도 말고 그냥 자신 있게 하세요.
맞습니다. 아마추어 분들이 저랑 같이 칠 때 저는 8번 아이언 잡았는데 본인은 그래도 한 7번, 6번 잡아야 되지 않겠나 해서 꼭 강하게 치려다 물에 빠뜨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 <laughs> 접어두고 내가 느끼는 대로 나는 뭐 우드로 공략을 하겠다.
네네. 우리 세골맨처럼. 네.
그러면 하세요.
맞죠?
네.
지난주에도 우드로 치시고 저는 웨지로 쳤는데 결과는 똑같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아, 네. 자, 그러면 제가 또 178야드를 뒷바람 타고 어떻게 또 공략을 하는지 여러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골!
세고!
먼저 코스를 보니까요, 그닥 크게 뭐 어려움이 있는 홀은 아닌 것 같아요. 왼쪽에 뭐 해저드가 되게 이쁘게 조성이 돼 있고요. 오른쪽에 방카가 있지만 양 옆으로 큰 그린이 있기 때문에 파온만 시킨다면 버디 try를 할 수 있는, 점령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요, 핀을 보고 곧장 치는 샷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측, 우측, 좌측으로 돌아서서, 아, nice on, nice on.
아유,
아주.
좌측이죠, 좌측. 바운스가 살짝 왼쪽으로 좀 튀긴 했는데 핀 방향으로 굉장히 잘 갔어요.
네네네. 바람이 우측에서 좌측으로 살짝 부는 것 같아요. 끝에서.
아, 바람 영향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아주 좋은 샷이었던 것 같아요.
참 부럽습니다. 178야드를 8번 아이언으로 공략. 아, 저도 뭐 그 정도 거리가 난다면 쉽게 쉽게 파온이 될 텐데. 에.
아니, 뒷바람이 좀 있어서 우리 세골맨도 이게 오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요.
네네. 자, 이제 178야드. 아마추어에게는 파3 홀이 버거운 그런 홀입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서는 말이죠. 악성 슬라이스나 악성 훅이 나지 않는 이상은 네, 그린 근처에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긴 클럽 잡고 네, 편안하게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니시, 피니시, 피니시.
Good shot. 예상대로 뒷바람이 좀 많이 부는 관계로 그린이 잘 떨어졌는데 오버가 됐어요.
네네네.
좀 안타깝습니다. 굉장히 잘 치는 샷인데,
근데 뭐, 사실 저거를 저 생각은 했었어요.
네,
아, 오버 될 거다.
오버가 될 거를.
그러나, 좌우로 가지만 않으면 될 것이다. 앞뒤로는 뭐 약간씩 벗어나는 것은 충분히 어프로치로 커버할 수 있다.
네.
이런 생각을 가졌죠.
파3에서 어쨌든 뭐 2학년 1반 이 컨셉으로 한번 가겠다라는 소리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럼 한번 결과를 한번 지켜보시죠.
네, 우드 가지고 그 아이언처럼 정확성을 요구해서는 안 되죠.
김미연 프로는 그 정확성을 그 이런 걸 <laughs> 아, 그러네요.
그분은 프로시잖아. 네.
<laughs> 예, 진짜 이게 뭐 동남아 잔디, 이 버뮤다 러프 같은 경우가 지금 밑에가 스폰지 같은 역할이 돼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이렇게 밑으로 파고들면 말이죠.
네, 네,
이만큼 잠겨서 사실 공이 티 위에 올려져 있는 상황과 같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거기다가 또 엉겅퀴 같이 이렇게 잡아내요.
네.
저희가 지지난 시간들에 우리가 이런 어프로치를 했죠.
그래 했습니다.
예, 짧게 들어서 공만 먼저 치고 딱 치는 형태로 하신다.
네네.
와, 저는 좀 스윙을 크게 하되 리듬으로 컨트롤을 한다.
리듬으로.
예, 이게 어떤 게 결과를 또 초래할지는
자, 좋습니다. 아, 그동안 25년 동안 제가 지켜왔던 탁 끊어서 치는 거를 한번 프로님 말씀대로 한번 변화를 가져보겠습니다.
치는 스타일을, 네, 한번 바꿔서, 네, 예, 변화를 한번 줘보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요, 이걸 딱 끊어서 치는 것보다는요, 좀 부드럽게, 스윙을 좀 부드럽게, 여유 있게, 크게.
네. 그래서 부드럽게.
좋아요. 네. 아, 아주 좋은 결과를
하하하하. 아, 역시
<laughs> 최고였습니다.
레슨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꼭 이렇게 치는 게 답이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네네.
하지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어디 국한되게 딱 정해놓고 치지 마시고요.
네.
이런 형태도 있고 저런 형태도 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런 형태, 우리 세골맨이 쓰는 형태도 보고, 우리 세골 프로, 또 세골 프로가 쓰는 또 형태도 한번 여러 가지를 연습을 해서 내 몸에 맞는 거, 그 형태에 맞는 걸 한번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스승이 아무리 잘 가르쳐도 제자가 잘 못 따라오면 그건 레슨이 안 되는데, <laughs> 네, 내가 잘한 거예요.
아이, 맞죠. <laughs> 맞죠. 그래서 저희는요, 방법만 드립니다.
<laughs> 아, 방법만.
예, 결과는 여러분들이,
예. 아, 지금 거 하니까 굉장히 편안한 느낌.
네, 네,
예, 그전에는, 아, 어떻게든 공을 집중적으로 맞춰야 된다.
다 쳐야 된다.
이런 압박감이 있었는데, 그냥 이거는 그냥 지나간다.
네, 네, 그게 포인트죠.
아, 지나간다 생각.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도는 거진 직선 타구 형태의 경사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근데 이것도 이 잔디 결 때문에 속을까 봐서요.
네.
저는 제 속내 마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경사이 확연하게 보이거든요.
네.
근데 제 느낌에는 그냥 똑바로 치는 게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걸 선택하실 겁니까?
그래서 지금 저는 왼쪽으로 경사도가 좀 보이는 만큼을 보려면 좀 스피드를 좀 약하게 쳐서 왼쪽으로 한 컵을 봐야 되는데, 저는 왼쪽 홀컵 왼쪽 끝만 보고 좀 강하게 타격을 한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네. 두 가지 마음일 적에는 하나로 빨리 정리를 해서, 네, 믿고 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퍼트이 들어가면은, 우승을 차지하죠. 상금 2억 5천. 이야, 만약에 안 들어가면 연장 들어갑니다. 자, 우승이냐?
그러니까
아, 네네네네네네.
이런 것처럼 왼쪽 끝을 봤는데도 이게 분명히 경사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확연하게 보이거든요.
지금 내 거 concede 안 주려고 일부러 안 넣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정말 참. 네, concede.
야, 예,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게 굉장히 짧은 퍼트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경사가 좀 보이거든요.
예, 있어 보이고 내리막이기 때문에, 요럴 적에 제가 이제 그 아마추어 분들한테 짧은 퍼트에 대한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제대로 놓고 치면은 강해서 훌쩍 넘어갈 수도 있고, 약하면서 방향성은 똑바른 요런 것이 이제 제가 이 클럽의 페이스의 가운데에 두지 않고 이렇게 뒤에 힐 쪽에다가 두고, 예, 공략을 합니다.
네. 네. 아, 힐 쪽에다가요.
네, 예. 그렇게,
제가 toe 쪽에다 두고 치는 스타일은 좀 많이 봤는데,
네, 예, 저는 이제 이 힐 쪽에 두고 치면은 약하면서 방향성은 똑바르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예. 근데 힐 쪽에 두고, 아, 이제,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네네네. 아, 이게, 예, 이상한데, 이게, 네. 아, 라이가 좀 있었네요. 네. 라이가 원래 이렇게 되는 건데. 아, 라이가 있어서 그렇지?
그냥 제가 봤을 때는요, 이 잔디 상태가, 이 잔디 종자 자체가 조금 이게 밀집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굳이 약하게 안 치셔도 좋고 바로 치셨어도 그 경사면을 다 탔을 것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아. 그러니까 사실은 뭐 그냥 쳤어도 되는데 좀 밋밋한 것 같아서 <laughs> 조금 잘난 척 한번 해보려고, 예, 쓸데없는 팁을 하나 드렸는데, 네.
예. 맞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맞든 안 맞든
네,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아니죠.
예?
이게 맞든 안 맞든 세골에서는요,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우리 세골맨이 이게 안 됐다 하더라도요, 이거는 세골맨 일이고, 그렇죠? 아무리 잘한 것도 그거는 프로가 한 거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해 보세요.
네네.
예.
근데 사실 이게 내리막에서 다 건들 적에 요 힐 적에 두고 톡 건들면 똑바로 가더라고요.
예.
예.
아니, 타이거 우즈나 많은 프로들이 toe 쪽에다 놓고 쳐요.
네네.
toe 쪽에 놓는데 지금 힐은 처음 들어봤어요.
저는 힐 쪽에. 아, 그래요? 네. 저 누나나 이런 분들은 힐 신고 다니거든요. 네, 뭔 얘기인지.
그래서 저도 힐 쪽에 놓는 거 정말로 처음 생각해봤고 처음 들었는데요.
<laughs> 네네네.
저도 아마추어한테 배운 게 하나 있네요. 지금 앞으로 저도 그런 내리막이 극심할 때는요, 요쪽을 한번 쳐볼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요.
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도요, 어떻게 국한되게 딱 가둬두지 마시고요, 이런저런 연습들 많이 하셔서 내 걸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네. 참 훌륭한 프로네요. 나의 이 참 민망함을 이렇게 또 해설을 잘해주니까, 아, 좋게 해석이 되네요.
<laughs>
네.
아닙니다. 세골에서만 볼 수 있는 팁이죠, 이게.
좋습니다. 자, 세상에 없던 골프 수업 세골!
세골!
이게 잘 되는 거거든요.